용과 손아섭의 풀카운트 승부. 끌어당겼습니다. 1, 2간을 빠져나갔습니다. 선두 타자 손아섭의 안타. 대주자 김기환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사실 뭐 몇 센치 차이로 그냥 아웃이 되잖아요.
그렇죠. 번트를 냈습니다.
아, 잘 됐어요.
투수가 직접 집어들고 1루에 끝내기 주자 김기환을 득점권으로 옮겨놓고 있는 서호철. 3-2 풀카운트. 떨어지는 공 잡아냈습니다.
아, 이거 참네요.
마티니가 볼넷을 골라 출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어있는 1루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타자가 따라 나오고 투수가 유리해지면 그때는 이제 승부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조금 불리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투수가. 양의지가 노릴만 하죠.
센터 쪽 중견수 옆에 떨어졌습니다. 끝내기 주자 김기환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NC 다이노스의 끝내기 승리. 4번 타자 양의지가 결국은 이 승부를 끝냅니다.
자, 오늘도 양팀 정말 극적인 승부를 펼쳤는데 마지막에 우승팀은 결국은 또 홈팀 NC 다이노스.
네,
지금 1위 팀을 맞아서 2승 1무를 기록을 하면서 NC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SSG 랜더스도 8회 정말 뒷심 보여주면서 경기를 뒤집었는데 역시 재역전을 당하고 맙니다.
결국은 승리를 가져가는 NC 다이노스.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끈질긴 승부를 펼쳤던 SSG 랜더스와 NC 다이노스의 시즌 8번째 맞대결, 이렇게 NC 다이노스의 끝내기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4번 타자 양의지의 끝내기 안타. 이렇게 SSG 랜더스를 상대로 이번 주중 3연전 2승 1무의 성적을 기록하는 NC 다이노스가 되겠고요. 저희는 NC 다이노스의 승리 소식 끝으로 여기서 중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민웅기 해설위원, 저는 김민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